어, 두 번째 단. 이 단계별로 나아가는 것 같네요. 공장. 기계의 메아리가 여전히 들릴 수 있습니다. 공장 기계? 메아리? 잠깐? 나무는 뭐 만져지지가 않네요. 일단 스위치 먼저. 에잇! 뭐야, 끝이야? 열리는 게? 아, 저도 충전해야 되네, 충전. 여기 한번 서볼까? 어, 아무 일도 없는데? 이건 뭐야? 요거, 요거. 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충전 좀 하고. 아, 여, 여기도 두자. 넣어서. 밟으면 저거 빛을 세겠지? 아, 반대야, 반대. 아. 여기 넣고. 뭐. 안돼. 어? 부족한데? 아, 알겠다. 아, 이제 알았어요. 얘가 높네요. 놓고 놓고 밟으면 올라오겠죠? 그렇지. 완벽해. 이제 저거를 놔두면 끝. 오, 이제 이렇게 많이 어렵지 않네요. 할만합니다, 이건. 조금 복잡하네, 조금. 어, 네모는 뭘까? 위에 있는 네모들 밟아볼게요. 여기 들어가면 뭔 차이지? 차이는 모르겠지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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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둬야겠다.
여기다 두자. 두면 될 것 같아. 다시 내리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우, 너무 많이 하다. 아, 됐어, 됐어, 됐어요. 어떻게 보면 됐어요. 이제 걸려서 멈출 테니까. 딱 맞죠? 여기 두고. 아, 이게 너무 쉬운 문제인데? 어렵지 않은데? 넌 왜 멈춰있니? 내려! 딸깍. 음, 좋아. 아주 좋아. 났다. 이 아직 초반이라서 쉬운 거겠죠? 요거? 예, 처음이라 좀 쉬운 거 같지? 뒤에 가면 좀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촉촉. 돌려봐 한번. 돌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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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한 거야? 뭐, 뭐, 어? 아. 어? 아, 이거 놀, 돌리는 거구나. 어, 근데 저거 갇힌 거 같은데? 제 목표는 저거니까. 다음에 죽는 거 아니야? 어? 괜찮은데? 뭐야? 죽는 거 아니잖아. 어이가 없구만. 뭘까? 음, 알 수 없어. 이제 다음에는 색깔 없어지는 거 아니야? 흰 색깔? 조심히 가봐. 아, 역시 맞네, 맞네. 아, 슬픈 예감은 틀리잖아.
얘도 열심히 걷는 거겠지만 너무 느리다. 안타까워. 아, 어떡하면 좋지? 다음부터 없어질 텐데. 아슬아슬하게. 오케이. 아슬아슬하게. 과연? 성공? 와, 안되네. 아, 저거 밟아보자. 소, 소용없잖아. 야, 이거 어렵네. 이번에 좀 막혔네, 막혔어. 그러면 닿지 않고, 아, 이쪽으로 나가자, 이쪽으로. 아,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으아. 이거 어떡하면 좋니? 좀 위에다 두고 저거 한번 내려볼게요. 어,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잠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자, 가서 그냥 쑥 내리자. 어, 저의 설명을 들려드리죠. 올린 다음에, 아예, 예, 잡지마. 이거를 여기다 두는 거죠. 네, 돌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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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걸렸어. 아, 다시. 어, 괜찮은 방법인데 저거? 영차? 하고 타이밍 잘 맞춰서. 자, 내립니다. 호잇! 됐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아, 라시안 슬라이드 마스터 할만하구만. 어, 뒤돌면 안돼. 끝나. 어, 됐다. 오, 네 개. 아, 클릭하는 게 아니구나. 자, 파이어. 아, 또 나비야. 이번에 좀 시퍼런 색깔. 음, 소리는 좋구만.